천구백육십육 년 시월 십칠일 서울 여의도 비행장에서 씨 오십사 디 수송기 인수식과 함께 은마부대의 명명식이 열렸습니다. 이 부대는 창공을 비상하는 백마라는 뜻을 담고 있습니다. 은마부대는 초기에는 소규모 파병으로 시작되었지만 천구백육십오 년 구월 주월 한국군 사령부 창설에 맞춰 공군 요원 십팔 명이 추가로 파병되었습니다. 지상군 파병이 확대되면서 천구백육십육 년 칠월 전술항공지원본부가 창설되었습니다. 이들은 지상군의 전술항공지원을 책임졌습니다. 은마부대는 장거리 항공 수송 임무를 통해 병력교대와 환자 후송, 군수물자 공수를 책임졌습니다. 베트남 전선에서 시간이 지날수록 공지합동작전과 공수지원 소요는 더욱 절실해졌습니다. 천구백육십칠 년 칠월 일일 공군지원단이 창설되며 전술항공지원대와 비행대가 편성되어 주월한국군사령부 직할부대로 운영되었습니다. 씨 사십육 디 수송기는 주 이 회 정기비행과 요청에 따른 수시비행으로 공수지원을 제공하며 중요한 역할을 했습니다. 천구백칠십 년 오월 수송기를 씨 오십사 디로 교체하여 더욱 향상된 공수지원 임무가 가능해졌습니다. 은마부대는 베트남전에서 전술항공지원 만 육백육십구 회, 공수지원 천사백이십 회를 통해 병력 만 구천팔백 명과 이백이십삼만 파운드의 물자를 수송했습니다. 천구백칠십삼 년 삼월 십오일 은마부대는 철수를 완료하며 베트남전에서의 임무를 성공적으로 마쳤습니다. 은마부대는 제오 전술공수비행단으로 재편되어 걸프전, 소말리아, 동티모르, 이라크 등 세계 곳곳에서 임무를 완수했습니다. 은마부대의 유산은 오늘날에도 이어져 대한민국 공군의 자랑스러운 역사를 만들어가고 있습니다. 은마부대의 활약과 그 전통은 대한민국 공군의 자부심이자 세계 평화를 위해 헌신한 역사의 일부입니다.